이런 이슈로 인해서 충분히 단기 유동자금이 이쪽으로 쏠릴 수 있고요. 전고점을 돌파할 가능성은 농후하다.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너무나 쉽게 정책을 남발하지 마라라고 하고 싶습니다. 세종시의 호가가 올라가고 있는 모습, 서울 부동산 가격이나 인프라는 못 잡고 못 잡고 세종시의 집값은 올려놓을 것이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충민의 부말리입니다. 요즘 유월 삼일 날로 대선이 확정이 되면서 뜨거운 감자로 떠오르는 이슈가 있습니다. 바로 청와대 이전과 국회의사당 이전, 어, 세종시로 이전한다라는 그런 공약들인데요. 자, 이래서 지금 세종시가 다시 한참 어려웠던 세종시가 다시 아파트 가격이 거래가 상승하고 호가가 늘어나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어, 이런 청와대와 국회의사당 이전 공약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고요. 자, 여기에서 또 부동산 가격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어, 세종시의 부동산 가격과 서울 수도권의 부동산 가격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본격적으로 이 부동산 이전 이슈에 앞서서 자, 공지 하나 해드리겠습니다. 드디어 이충민의 부말리에서 라이브를 진행합니다. 다음 주 월요일부터요, 어, 매주 월요일 여섯 시에 어, 라이브 방송을 진행할 예정에 있습니다. 자, 그래서 사월 이십팔일 날이 첫 라이브 방송이고요. 자, 많이 들어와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또 제가 힘이 나가지고 많이 라이브로 또 많이 소통을 할 수 있고 많은 정보를 또 준비를 해가지고 전달을 해드릴 건데, 어, 몇 분 안 계시면 제가 힘이 빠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많은 우리 구독자분들, 많은 분들이 들어오셔가지고 이제 함께 소통하는 창을 열어갔으면 좋겠고요. 자, 그리고 이제 부동산 이슈, 그 다음에 정치적 이슈, 경제적 이슈, 여러 가지 이슈를 좀 다루고요. 그 다음에 시장에, 어, 시장을 보는 눈, 어, 신문도 좀 이렇게 이슈거리에 대한 신문도 좀 봐드리고 이제 여러 가지 이슈로 같이 소통하는 장을 마련할 거니까, 어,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 어, 실질적으로 라이브 방송에서 다음 달 사월 이십팔일 날, 어, 여섯 시, 오후 여섯 시에 라이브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자, 그리고 매주 월요일 퇴근 시간은 이충민의 부말리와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청와대 이전과 국회의사당 이전에 대해서, 이슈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세종시 이전은요, 지금부터 나와 있던 게 아닙니다. 우리가 노무현 전 대통령이 추진을 해서 지금 세종시가 만들어졌지만, 원래는 천구백칠십 년대 초에 박정희 전 대통령이 행정수도를 이전할 계획을 만들었습니다. 바로 백지화 계획이라고 들어보셨을라나 모르겠는데 굉장히 그때 당시에 유명했던 계획 중에 하나였습니다. 자, 지금 우리가 이제 행정수도 이전의 목표는 자, 지역사회의 균형뿐만이 아니라 가장 큰 이슈가 이제 북한에서 서울 수도가 너무 가깝다라는 이슈였습니다. 사정권 안에 들기 때문에, 어, 전쟁 발발 시에 굉장히 위험하다, 수도 함락이 너무 쉽게 될 것이다 라고 해서 수도를 이전한다라고 알고 계신데, 어, 그런 목표도 있지만 박정희 전 대통령 때 천구백칠십 년도에 어떤 목표로 개발이 됐냐면요. 그때 당시부터 지역에 소멸될 것을 예상을 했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그때 당시에 무역 중심으로, 이제 무역 중심으로 어, 경제성장 발전 계획을 짜다 보니까, 자, 영남권과 서울 수도권의 인구가 밀집이 됩니다. 자, 이러다 보니까 충청권, 전라권 같은 경우, 호남권 같은 경우에 굉장히 소외됐죠. 어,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수도를 이전해서, 어, 수도를 이전해가지고 여기에서 이제 전국적으로 좀 개발을 하자라는 취지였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어, 이 지역을 지정하는 데 있어서 한 개 중요한 게 있겠죠. 바로 우리나라 국토의 중앙에 위치해야 된다였습니다. 자, 그래서 조사팀들이 내려갔는데, 내려가서 조사를 해보니까 여기 보면은 뭐 이제 천안이라든가 연기군이라든가, 어, 부여 옆에 있죠. 자, 그러고 공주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 후보군이 들었는데, 마지막 결정지가 지금 세종시에 있는, 세종시에 있는 예전에 공주시 장기읍이라는 지역입니다. 이, 이 우리나라 국토의 정중앙에 있고요. 사통팔달, 어, 여러 가지 교통이라든가 물류라든가 모든 면에서 가능하고 가장 유리한 조건을 갖춰 있는 입지이기 때문에 이곳을 지정을 했는데, 물론 백지화가 됐죠. 백지화가 돼서 노무현 전 대통령이 이것을 받아가지고 이제 수도권을 아예 이전을 하겠다. 서울 쏠림 현상이 너무 심해가지고 했지만 결과적으로 위헌 판결이 났습니다. 그래서 세종특별자치도를 만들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세종시의 역사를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고요. 결과적으로는 수도를 이전하다가 실패를 했다. 왜? 위헌이니까. 이 부분이 가장 팩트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수도의 역사를 좀 살펴보면요. 세종시 수도 이전 공약 역사를 보면은 이천이 년에 노무현 전 대통령 후보, 후보 공약을 했죠. 제가 그래서 이 부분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이천사 년에 위헌 판결이 났습니다. 수도는 이전할 수 없다. 자, 그래서 수도는 서울이라는 관습 헌법이 존재한다. 이게 가장 중요한 거죠. 그래서 위헌이다 라고 났고요. 그래서 이천칠 년 이후에는 자, 어떻게 했냐면 어, 그러면 행정수도, 행정수도를 만들자, 자치도를 만들자라고 해서 세종시가 만들어졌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후에 이천십 년도에 세종특별자치시가 출범을 했습니다. 이천, 그래서 이천십이 년도에 어, 이제, 어, 공식 출범을 했고요. 여기에는요, 어, 국토부와 기재부, 행안부 일부 이제 공공기관들이 이전을 해서, 어, 이제 지금도 이제 그 지역에 세종시에 이제 정부청사가 들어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한때는요, 과천의 집값이 너무 떨어지는 거 아닌가 해가지고 엄청나게 염려들을 많이 했었고요. 물론 집값이 떨어진 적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과천의 집값은 지금 강남보다 더 가파른 상승을 보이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자, 그리고 이천이십 년도 이제 문재인 전 대통령 때는 행정수도를 완성하겠다라고 재추진을 했습니다. 자, 헌법에서, 헌법에서, 헌법재판소에서 이거는 헌법에 위배된다, 위헌이다라고 판결이 났는데 재추진을 한다라고 했죠. 그래서 국회 일부 기능을, 어, 이전하고 청와대도 이전하는 등 논의를 했었습니다. 하지만 이게 또 실패에 돌아갔고, 그러다 보니까 이천이십이 년에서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는 지금 세종시에 이제 집무실만 설치를 했습니다. 대통령 집무실만 설치를 한 상황이고요. 어, 이제 대통령이 세종에서 근무한 것은 집무실이 설치한 다음부터니까 지금 윤석열 전 대통령 시절부터 세, 세, 세종시의 대통령 직무를 직접적으로 봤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 역사를 살펴보면은 어, 추진을 하다가 실패했고, 추진을 하다가 위헌 판결을 받았고, 또 재추진을 했습니다. 문재인 전 대통령 때 추진을 했는데 이제 결과적으로는 이제 완벽한 수도 이전을 하지는 못했죠. 그래서 이제 윤석열 전 대통령 때 제, 대통령 제이 집무실만 어, 이제 출범을 해가지고 그쪽에서 대통령 업무를 좀 일부 볼 수 있게끔 이렇게 했는데, 물론 분산이나 이런 이 취지들은 굉장히 좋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또 유월 삼일 날로 대선이 좀 앞당겨지면서 굉장히 또 핫한 뜨거운 감자로 지금 되는 부분이, 자, 지금 용산에는 못 들어간다. 그렇다고 청와대가 전부 다 개방이 몇 년 동안 돼 있었기 때문에 보안에 너무 취약하다. 그리고 수리할 부분도 많다. 청와대도 못 들어간다. 자, 이런 부분들이 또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디로 간다? 대통령실은 일부 우리가 청와대에 들어가서 잠깐은 있을 수 있겠지만 임기 중에는 세종시로 이전을 하겠다. 국회의사당도 이전을 하겠다라는 이슈가 다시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뉴스를 간단하게 살펴보면은요, 어, 속보로 떴습니다. 속보로 뜨는데 뭐 물론 시, 며칠 됐지만, 자, 속보를 보시면은요, 자, 이재명 임기 내 세종 대통령 직무실 국회 세종의사당을 건립하겠다. 자, 어, 굉장히 좀 이 이슈가 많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어, 조기 대선에 꿈틀대는 세종 집값 반등했다. 자, 보시면 이 이슈를 또 만들어줬습니다. 이 이슈를 또 만들어줬고요. 자, 이 부분에 대해서 부작용에 대해서 좀 이따가 뒤쪽에서 설명을 드릴 건데 아주 재미있는 부작용들이 있습니다. 슬프지만 이런 부작용은 너무나 정책적으로 뻔한 부작용인데도 불구하고 이런 어떤 것 때문에 왜 이런 부작용을 감수하면서까지 이런 무리수, 무리한 정책들을 하는지 한번 볼 건데, 자, 지금 보시면은요, 세종시로 이전하겠다. 그러면 세종시로 당연히 투자자의 눈길은 쏠리겠죠. 그렇기 때문에 자, 이런 부분들 때문에 이슈화가 되는 거죠. 자, 여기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면요. 자, 우리가 토지거래 허가구역을 삼월 달에 해지를 했죠. 하지만 삼십오 일 만에 재지정을 했습니다. 그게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어? 어? 해제를 했는데 어? 이게 아닌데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이 방향이 왜 이렇게 갑자기 폭등을 하지? 어? 이상하다. 남들은 돈이 없다라고 했는데 왜 이렇게 투자자들이 많지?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지금 시중에는요, 삼백조 이상의 단기 유동자금이 몰려 있습니다. 단기 유동자금. 단기 유동자금이라는 것은 뭐냐면 적금을 붙지 않고요. 예금, 이자는 낮더라도 내가 언, 내가 이슈가 있으면 바로바로 투자를 할 수 있는 돈입니다. 이 삼백조가 넘는 돈이 단기 유동자금으로 몰려 있기 때문에 요즘 같은 시기에 뭐 하나 잘못 정치인들이 정책적으로 잘못 얘기하면은요, 그 지역이나 그 일부 지역들의 부동산 가격은 폭등시킬 수 있습니다. 자, 이게 굉장히 위험한 발언이죠. 그렇기 때문에 삼십오 일 만에 아차 싶어가지고 다시 지정을 했던데, 자, 이런 이슈도 물론 같이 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세종시 집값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지금 과거에 이천십구 년도까지의 집값과 그리고 코로나 시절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의 집값, 그리고 이십이 년부터 금리가 폭등하면서 집값, 이게 어떻게 됐나 한번 살펴보고요. 이게 어떻게 될 것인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대장 아파트라고 할 수 있는 세 개의 단지를 가지고 왔는데, 자, 한번 살펴보시면요. 가장 신축이면서 정부청사와 가장 가까이에 있는, 자, 어진동의 한뜰마을 육 단지, 어, 중흥 S클래스. 어, 이제 이 아파트는요, 지금 입주한 지 오 년차, 그러니까 코로나 시절 때 이제 이십일 년도에 입주를 한 아파트죠. 자, 보시면은요, 지금 거래가가 최근 실거래가 어, 일 개월 이전입니다. 팔억 오천오백만 원. 팔억 오천오백만 원인데, 자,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신축 아파트는요, 어, 세종시가 집값이 많이 떨어졌다라고 이슈가 많이들 있는데, 이게 사실 실거래가 보면 방향이 나오거든요. 신축 아파트는요, 오히려 대장 아파트라고 할 수 있는 데는 거래가 생각보다 많이 빠지지 않았다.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천이십일 년도에 입주를 해서 이십이 년도에 팡 한번 튀고요. 계속적으로 유지를 하면서 가격이 조금씩 올라가고 우상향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다. 자, 그리고요, 그 다음에 자, 보시면은 입주 구 년차 아파트가 있습니다. 새롬동의 새뜸마을 십 단지, 어, 더샵 힐스테이트인데, 자, 여기는 입주 구 년차 아파트입니다. 물론 여기를 보시면은요, 어, 이천십칠 년도, 십팔 년도에 가격이, 가격이 저렴하다가 보시면은 이십 년도에 보면 빵 튀는 모습을 볼 수 있죠. 이때는 뭐 여기 세종시뿐만이 아니라 어디든지 다 튀었지만 세종시가 유독 많이 튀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한 육억 안 되는 아파트, 오억 조금 넘는 아파트가 팔억까지 거래가 된 모습, 팔억 천만 원까지 어, 거래가 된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지금은 좀 많이 빠졌죠. 칠억 구천 조금 빠졌습니다. 근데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요. 어, 이게 지금 탄핵이 인용이 되고서 대선에 이제 대선의 레이스가 빨라지고 대선이 유월 삼일 날로 결정이 되고 나서 벌써부터 호가가 상승하는 모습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입주 십일 년 차인 이천십오 년도에 이제 입주를 한 아파트인데, 어, 종촌동에 있는, 아, 진짜 어렵죠. 그냥 여기 종촌동이라고 하면은 잘 모르고 대부분 가재마을 십이 단지라고 하면 유명합니다. 여기는 가재마을 십이 단지라고 하면 유명하고요. 여기도 그래프가 똑같죠. 보시면은 새뜸마을과 가재마을 십이 단지가 그래프의 모양은 비슷하다. 하지만 뭐 매매가에 있어서, 어, 오래된 아파트니까 저렴하다. 하지만 이런 부분들이 어떻게 될 것이냐. 지금 호가가 계속 올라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호가가 계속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계속 지속되고 선거 공약으로 가시화가 된다라고 하면은 세종시의 매물은 들어갈 것이며 거래 금액 또한 어, 굉장히 많이 높아질 것이다. 자, 서울 수도권은요, 생각보다, 어, 서울 수도권 같은 경우에는 전고점을, 어, 이제 그 똘똘한 한 채 지역 같은 경우, 강남 삼구나 용산구나 뭐 이런 지역들, 경기도도 과천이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 지역들 같은 경우에 전고점을 돌파한 모습을 많이 볼 수 있는데, 세종시 같은 경우에는 아직 떨어진, 어, 구축들 같은 경우에는 회복을 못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신축 같은 경우, 가장 대장 아파트인 신축 같은 경우도 이제 전고점을 뚫지는 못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이런 이슈로 인해서 충분히 단기 유동자금이 이쪽으로 쏠릴 수 있고요. 그러면서 전고점을 돌파, 돌파할 가능성은 농후하다, 아, 확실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좀 정리를 해드리기에 앞서서 제가 이제 과거에 이제 부동산 시장을 좀 살펴보면은요. 자, 우리가 이제 이천, 이제 이천칠 년도, 육 년도, 칠 년도 노무현 전 대통령이 행정수도 이전을 하면서 어, 그때 이제 지역균형발전 촉진법이라고 있었습니다. 자, 기억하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자, 이렇게 법으로 들어가면은 굉장히 머리 아프고, 어, 저게 무슨 말이야 이러실 수 있겠지만, 자, 지역 발전을, 어, 균형 발전을 한다라고 해서 나온 것들이 뭐냐면 바로 혁신도시죠. 혁신도시 하면은 아실 겁니다. 자, 곰탕 유명한 나주, 속초, 뭐 세종, 뭐 이런 여러 가지 열 개, 전국에 열 개의 혁신도시가 있는데, 자, 이게 어떻게 되는 거냐면요. 혁신도시가 지금 굉장히 어렵습니다. 어, 지금 공공기관 혁신도시를 만들어서 전부 다 그 지역에 공공기관을 이전한다라고 했죠. 이전했습니다. 뭐 국민연금이 저기 나주로 내려가고 어디로 가고 공공기관들이 다 이제 이전을 하고 했지만, 실질적으로 공무원들이 가족과 그쪽 지역에 가서 사는 게 아니라 공무원 혼자 오히려 주말 부부 월말, 어, 월말 부부를 하면서 오히려 공무원 혼자 사는 혼자 살기 때문에 오히려 그 지역의 아파트 가격이 분양할 때는 엄청 높게 개발을 한다라고 해서 엄청 높게 형성이 됐지만 그 가격에 거품이 다 빠지고 상가가 인프라가 없으니까 어떻게 돼요? 아, 일 인 가족이 혼자 사는 공무원들이 먹어봐야 얼마나 먹겠습니까? 주변에 식당이 있어봐야, 어, 식당이 있는데 거기서 외식을 해봐야 얼마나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공공기관에 직장인들은 주말에 다 올라오고요. 그러니까 거기는 텅텅 비어서 상가가 높은 가격, 아파트가 높은 가격에 분양받았지만 지금 월세도 못 내고 전부 다 경매에 넘어가고, 어, 노후 대비로 해가지고 그쪽 지역에 투자를 해놨다, 월세를 받으려고 투자를 해놨던 분들은 전부 다 경매에 넘어가서 노후, 노후 파산이 지금 우리나라 오이시디 국가 중 노후 파산이 굉장히 제일 높습니다. 이런 영향들 때문에, 이런 실패한 정책과 실패한 정치적인 공약 때문에 이제 많은 투자자들이 눈물을 흘리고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말씀하시면은, 야, 니네가 돈 벌려고 했으니까 니네가 책임져야지. 맞습니다. 그거 정부에서 그거 보조 못 해줍니다. 아, 하지만 그 노후의 파산자들을 정부에서, 정부에서 일부는 끌어안아야 될 거 아닙니까? 다만 생활비라도 주고 저소득층으로 몰락을 한다라고 하면 임대주택이라도 주고, 이거 전부 다 국민 세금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이런 부분들 있죠. 자, 그리고 또 정책적으로 실패한 게 뭐가 있습니까? 생숙 있죠. 생숙. 생활형 숙박시설. 자, 이게 어떻게 됐습니까? 그때 당시에 아파트인데, 아파트가 아닌데 아파트인 것처럼 정부에서도 비슷하게 허가를 내가, 내줘가지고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시화호의 반달섬. 자, 여기 생숙의 무덤입니다. 무덤. 여기에서, 여기에서 오피스텔이나 아파트처럼 분양받으신 분들 여기에서 전부 다 파산하고 있고요. 생숙뿐만이 아니라 그 밑에 딸려있는 거기에 입주를 해서 살 거라고 예상해서 그 밑에 상가를 지었는데 그걸 분양받으신 분들, 임대 수익이 뭐 오, 십 퍼센트 이렇게 날 거다라고 해서 노후를 대비해서 분양받으신 분들 지금 피눈물을 흘리고 있습니다. 이거 이게 그 뭐 댓글 보면 이런 얘기 많습니다. 그 사람들 욕심 부려서 투자를 했으니까 그 사람들이 책임져야 된다. 나라에서 구제해주면 안 된다. 어, 나라에서 구제해주면 안 되죠. 근데 구제 안 하면 어떡하실 겁니까?
그 노후에 그 이 도심에 우리가 빈민가들을 다 조성하고 만들 겁니까? 노후에 파산한 분들 다 굶어 죽으라고 할 겁니까? 최저 생활보장비, 최저 생계비는 지급을 해야 그래도 나라가 돌아가는데 나라 이미지와 생활과 내수와 모든 게 연결이 돼 있는데 이게 정책적인 실패로, 그러니까 수요 공급과 어 이런 여러 가지 정책적인 계산을 하지 않고 여러 가지 이런 부분들 때문에 피해자가 많이 발생하고 그걸 세금으로 메꾸고 나라 재정이 어려워지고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다라는 모습입니다. 자, 그래서 서두가 너무 길었죠. 제가 이제 하지만 이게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너무나 쉽게 정책을 남발하지 마라라고 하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세종시의 호가가 올라가고 있는 모습. 자, 수도가 세종으로 완전히 이전된다면, 어, 수도가 완전히 이전된다면 뭐 어쩔 수 없겠죠. 너무 좋겠죠. 하지만 위헌적인 판결이 났죠. 서울 프리미엄이 약화 가능성이 있습니다. 왜냐면 수도가 이전한다면 목표는 달성하는 겁니다. 서울 수도권 쏠림 현상을 지방으로 좀 분산하고 그 다음에 북한으로서의 사정권, 물론 지금은 뭐 세종시도 사정권 안에 듭니다. 당연히. 하지만 그래도 조금 더 멀어진다. 이런 목표가 달성하기 때문에 서울 수도권의 부동산 약화 가능합니다. 전 가능할 것이라고 보고 있고요. 자, 외교, 정치 수요가 감소한다. 물론 이게 이 서울 수도권의 감소를 하기 때문에 서울의 프리미엄이 약화된다. 다 연결돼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나 경제 중심지는 여전히 서울이다. 어, 이게 이제 그 우리가 여의도를 뭐라고 합니까? 여의도를 국제금융지구라고 부릅니다. 국제금융지구. 자, 거기 여의도는 특화돼 있죠. 서울 같은 경우 특화돼 있고, 이런, 이런 인프라, 한강의 인프라, 여의도의 인프라, 이런 인프라들을 특별히 세종시로 이전하기는 어렵다. 한 세대에서 이전하기는 어렵다라고 볼 수 있고요. 서울 수도권에 좀 약화는 될 수 있지만 이 인프라나 이런 여러 가지를 전부 다 가져갈 수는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수도권 이전은, 수도 이전은 못하고, 자, 그러면 어, 대통령 집무실하고 국회의사당만 이전하면 어떻게 되겠냐? 자, 보시면은요, 지금과 별반 다르지 않을 거라고 봅니다. 왜냐면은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뭔지 압니까? 강남에도요, 칠십 년대 개발을 하면서 전부 다 미분양이었습니다. 강남의 미분양이었단 말입니다. 어, 그거 상상이나 하셨습니까? 근데 강남의 미분양을 어떻게 해소했는지 아십니까? 어떻게, 대부분 이제 부동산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유튜브나 많은 부분에서 나오는 이슈이기 때문에 아실 겁니다. 자, 어떻게 했냐면, 강북에 있는 정말 유명한 학군, 학교, 학교를 다 강남으로 이전시켰습니다. 강제적으로요. 예를 들어서 제일 유명한 휘문중학교, 휘문고등학교 있죠. 이전시켰습니다. 강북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이 교육기관을 따라오니까, 교육기관이 따라오니까 이쪽에 이슈가 되는 겁니다. 우리나라 대치동이 왜 이렇게 발전을 했습니까? 거기에 명문 학교가 있기 때문에 부모님들이 기를 쓰고 그쪽으로 들어갑니다. 자식 교육 때문에. 자, 근데 세종시, 세종시 국회의사당 이전하고요. 청와대만 이전한다라고 해서 거기로 다 갈까요? 지금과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서초동이나 이런 데 가면은요, 세종시로 가는 버스가 굉장히 많습니다. 출퇴근하는 사람들도 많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나홀로 세대, 그러니까 공무원인 나 혼자만 희생하면 된다라고 해서 그쪽에 가서 원룸에 살다가 주말에 올라오고, 아니면은 볼일 있을 때 올라오고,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리고 자, 제가 말씀드렸듯이 지금 국토교통부나 이제 기획재정부 뭐 기재부나 이런 데 가 있습니다. 세종시로 가 있습니다. 하지만 어떻게 됩니까? 장관 공간이라든가 업무실은 다 서울에도 있습니다. 어, 서울에도 있고요. 그러니까 그분들이 어디서 업무를 더 많이 봅니까? 이쪽에서 더 업무를 많이 봅니다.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쉽지 않다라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상징성은 크지만 실질 영향력은 굉장히 제한적일 거다. 행정수도 이전을 한다라고, 자, 청와대와 국회의사당을 이전한다라고 하지만 결과적으로 어떻게 되냐면 서울 부동산 가격이나 인프라는 못 잡고, 못 잡고 세종시의 집값은 올려놓을 것이다. 어, 이렇게 되는 거고요. 자, 정책 신호로서의 효과는, 자, 시장은 세종시의 추후 성장을 볼 수 있습니다. 볼 수 있지만 제가 말씀드렸죠. 이쪽을 빼서 세종시로 가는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이쪽도 띄워놓고, 이쪽은 못 잡고 저쪽도 띄워놓고, 그러니까 두 마리의 어, 두 마리의 양대 산맥을, 두 마리의 호랑이를 만들어 놓는 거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게 별로 그렇게 효과는 없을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부분들을 좀 정리를 해드리면은요. 어, 자, 청와대 지금 용산 못 들어간다. 어, 그 다음에 청와대 대통령 집무실 청와대 거기 들어갈 수는 있지만 나는 거기에 보안이나 이런 것들이 안보나 이런 것들의 문제로 인해서 거기 잠깐 들어갔다가 빠르게 세종시로 청와대 집무실을 이전할 것이다. 그러면서 국회의사당도 그쪽에 임기 내에 이전을 할 것이다 라는 게 팩트입니다. 팩트인데, 자, 보시면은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렸지만 세종시 이전, 혁신도시 이전, 아까 시화호, 반달섬, 거기 생수 여러 가지 이제 정책적인 효과로 인해서 어, 부동산 가격이 올랐다가 다운되고 올랐다가 다운되고 하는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게 왜냐면은 물론 이제 뭐 투기꾼들은 뭐 투기꾼들을 막는 것은 당연하겠지만 선의의 피해자, 그러니까 투자자들, 내가 상가 하나 사서 나중에 노후에 월세 한 육칠십만 원, 오륙십만 원 받겠다고 어 해가지고 이제 그거를 투자 한 이삼억 주고 투자를 했는데 내 노후 자금을 다 들여서 투자를 했는데 그 사람들이 나쁜 사람들입니까? 어? 그분들이 투기꾼들입니까? 저는 이런 부분들의 선의의 피해자가 더 발생하지 않기를 좀 바랄 뿐입니다. 정책은 부동산 가격을 결정할 수 없습니다. 물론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는 할 수 있지만 시장 부동산 가격을 결정할 수 없어요. 시장 부동산 가격을 결정하는 거는요, 수요자입니다. 수요자. 수요자들을, 수요자들의 선택을 결정하는 거는요, 어, 이거는 정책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시장의 수요 공급 원리와 심리에 따라서 결정이 됩니다. 하지만 이게 정책이 들어가면은요, 시장을 개입을 하면 인위적인 가격이 형성이 됩니다. 그러면은 너무 올라가도 너무 가격이 내려가도 부작용은 있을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그래서 오늘은 어, 이런 여러 가지 이제 정책적인 부작용, 그 다음에 이제 대선으로서, 대선 공약으로서 나왔던 대통령 집무실 이전과 국회의사당 이전으로서 부동산 시장이 어떻게 변할 것인가를 한번 예측해보는, 전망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졌습니다. 자, 오늘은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라이브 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시청하시고 부동산 쪽에서 뭐든지 좋습니다. 그래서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현실적으로 컨텐츠를 만들어 가지고 한번 촬영하는 그런 시간을 계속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